그래서 생활하다 보면은 생각이 참 많이 일어날 때가 있죠. 근데 그것이 만성화가 돼서 오랜만에 만난 친구를 봐도 기쁜 감정보다는 많이 일어나는 생각 때문에 그저 그렇고, 또 그것이 잠자리에서도 생각이 많으니까 잠도 안 오고, 그러니까 쉽게 피로해지고 또 나중엔 무기력증에 빠지기도 하고, 이런 경우는 어떻게 해결해야 될까요? 많은 분들이 이 주제를 가지고 문의해 오시거든요. 그럼 첫 번째, 생각이란 어떤 것인가? 생각의 성분을 우리는 분명히 알아야겠죠. 그래야지 그것을 완전하게 없애볼 수 있을 테니까. 그러니까 아주 유명한 경전에 생각에 대한 정의를 이렇게 내리고 있어요. 생각이란 여, 몽, 환, 포, 영, 여로, 역, 여전. 이게 이제 한자로 되기 때문에 어렵지만 그걸 풀이해 본다면 생각이라는 것은 꿈과 같고 환상과 같고 그다음 거품과 같고 그림자와 같고 이슬과 같고 반짝하는 그 번개와 같다. 그러니까 실제 있는 게 아니라는 뜻이죠. 이걸 가지고 우리가 생활 속에 좀 더 적용해서 없애버리는 어떤 프로그램을 갖는다고 했을 때는 저는 우선 그 거품으로 생각해서 그 거품을 없애는 작업으로 한번 적용해 보시라고 권해드려요. 그 거품도 하나가 있을 때는 조그만한 핀이라든가 바늘 가지고 탁 건드리면 금방 터지잖아요. 사라지는데 이게 거품이 여러 개 뭉쳐 있으면 하나의 세력을 이루면서 잘 안 사라지더라고요. 마찬가지로 생각이 갑자기 많이 일어난다든가 그것이 만성화돼 있다 그럴 때는 이게 없애버리고 싶어도 잘 안 되거든요. 그럴 때 어떻게 하느냐? 수원지에서 이제 시냇물을 이루고 그 시냇물이 강이 되고 강이 바다로 들어가는 이런 흐름을 이용해서 거품이 위에 있어요. 내 생각이 막 수많은 거품이 있어도 거품은 거품일 뿐이죠. 그래서 그 거품을 수면 위에 떠다니는 수많은 거품이라고 상정을 하시고 그걸 떠뜨리면서 없어지고, 또 이렇게 개울이 흐르다가 조그마한 폭포 같은 것도 있잖아요. 폭포에서 떨어지면서 4분 5열 되면서 확 흩어지고, 또 막 흐르다가 물의 양이 많은 그런 강으로 들어가면서 하나씩 하나씩 다 꺼지고 결국에는 바다로 들어가서 아주 편해지는 그런 흐름으로 자기의 생각을 거품으로 상정하고 그걸 가지고 흐트러뜨리고 없애버리는 쪽으로 연습을 해보시면 좀 시원함을 느끼실 것 같아요. 그리고 인식을 그렇게 연습을 하다 보면은 야, 이 생각이라는 건 정말 아무것도 아니구나.
습관이 돼서 올라올 뿐이지 얼마든지 없애볼 수 있는 거고 이제 실제 하는 게 아니다. 그래서 그런 연습을 통해서 내 내면에 있는 그 생각이 아니라 절대 순수한 의식의 느낌을 느끼시게 되면은 정말 생각 하나만 이건 없어. 이런 생각이란 진짜가 아니지. 이건 거품이야. 환상이야. 라고 하게 되면은 그냥 바로 자기 안에 있는 순수한 느낌을 느낄 수 있는 그러한 대단한 경험을 하실 수 있게 됩니다.